밥상머리교육 예수의 눈으로 본 성경 일반성도의 신앙강좌 아흔아홉 번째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And 또한 if 만약에 his oblation 그의 제물이 be a sacrifice 희생이 되려면 어떤 희생이냐면 of peace offering 화목제물의 희생이죠. If 만약에 he 그가 offer 드리려고 할 때 of the herd 그 소떼 중에서 뭐로? 화목제물로 whether 이든지 아니든지 male or female 순놈이든 암놈이든. 이 암놈 드릴 수 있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이 화목제. 화목제물에서 이 순놈 아니고 암놈이 드려진다는 거는 화목제물은 여러 사람이 함께 먹죠. 음, 제사장만 먹는 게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아마도 암놈을 포함시키는 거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속건제라든지 이런 걸 드릴 때 평민, 어, 지도자가 아니고 제사장이라든지 이런 지도자가 아니고 어, 평민이 드릴 때 암놈으로 드리죠. He, 그는 어, shall offer 드려야 되는데 it 그것을 소죠. Without blemish 흠이 없는 것으로 before Jehovah 여호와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And 또한 he 지금 제물을 화목제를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죠. Shall lay 예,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His hand 그의 손을 upon the head 머리 위에 of his oblation 그의 제물로 바쳐지는 그 소 머리 위에 and 그리고 kill 잡죠. it 그것을 at the door 문 앞에서 the tent of meeting 회막 문 앞에서. 누가 잡는 거예요? 제사장이 잡는 게 아닙니다. 번제, 화목제 이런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 잡는 거예요. And 또한 Aaron sons, the priest, 에론의 아들들인 그 제사장들 동격이죠. 제사장들은 어, shall sprinkle 뿌리는 거죠. The blood 피를 upon the altar 그 제단이 round about 주위에 사면에 뿌리는 거예요. 제단 사면에.
And 그리고 어, he 예, 그는 화목제를 드릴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Shall offer 드리는 거예요. The sacrifice of peace offerings 어, 화목제의 희생 중에서 an offering 이 예, 제물을 made by fire 화재로 만든 제물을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드린다는 거죠. 이 여호와께 드리는 부분은 화재로 드리는 거예요. 여호와께 드리지 않는 부분, 제사장들이 취할 거나 또는 화목제 같은 경우는 어, 이웃하고 함께 먹죠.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얘기가 좀 다른 거죠. 왜, 왜냐하면은 화재로 드리면은 홀라당 태워버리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는 거죠. The fat 기름이에요. 어떤 기름이냐면 that가 fat를 얘기하는 which죠. Covers 어, 덮고 있는 the inwards 그 내장을 and 그리고 all the fat 모든 기름이에요. 그 모든 기름이 뭐냐면 역시 that which죠. is 있는 upon the inwards 그 내장 위에 있는 and 또한 the two kidneys 두 개의 콩팥과 and the fat 기름 그 기름이 어떤 기름이냐면 that가 역시 which죠. is 있는 on them 요 them이 콩팥 두 개를 얘기하는 거죠. 콩팥을 덮고 있는 which 그것은 그 기름이에요. is 있는데 by the loins 허리 근처에 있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the caul 그 꺼풀이에요. 꺼풀. Upon the liver 간을 덮고 있는 그 위에 있는 with the 어, kidneys 그 콩팥과 함께 그 꺼풀을 shall 해야 된다는 거죠. He 예, 그가 아, take away 예, 즉 어, 꺼내서 취한다는 거죠. And 또한 Aaron's sons 그 아론의 아들 제사장들이죠. Shall burn 어, 태운다는 거예요. It 그 기름이죠. On the altar 제단에 upon the burnt offering 번제단 위에 which 그것은 어, 이, 이 which가 뭘 얘기하는 거죠?
예, 이 그 번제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is 놓여지게 되는데 upon the wood, 그 나무 위에. 이 나무는 어디에 있느냐면 that가 which죠. is 있는 on the fire, 그 불 위에 어, 있는 나무. 어, 실제로는 한국식으로 생각하면 나무 밑에 불을 지르는 거죠. 거꾸로죠. It 그것은 is an offering, 제물이 된다는 거예요. Made by fire, 화재로 만든. 그리하여 of sweet savor, 달콤한 향이 되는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And 그리고 if 만약에 his oblation, 그의 희생이 for a sacrifice of peace offering, 화목제의 희생인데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드리는. 근데 이 희생이 be of the flock, 양떼 중에서 어, 취해진다면 male or female, 암놈이든 순놈이든 he 그는 shall offer, 드리게 된다는 거예요. It 그 양이든 순, 그 양을 without blemish, 예, 흠이 없는 것으로. If 만약에 he 그가 아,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죠. Offer 드리는데 어, lamb, 어린 양으로 드리려고 해요. For his oblation, 그 예물로. Then 그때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He 그는 offer 드려야 되는데 it 그 어린 양이죠. Before Jehovah, 여호와께. And 그때 he 그는 shall lay 올려놓죠. His hand 그의 손을 upon the head of his oblation, 그 어린 양의 머리에. And 그리고는 kill 잡죠. It 그 어린 양을 before the tent of meeting, 회막문 앞에서. And 그러면은 여기서 잡는다는 것은 죽이고 피 빼고 어, 가죽 벗기고 고기를 저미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리고 뼈를 추리고. Aaron's sons, 제사장들이 shall sprinkle 뿌리죠. The blood 어, 피를 thereof 그 어린 양의 피예요. Upon the altar 제단 위 round about 사면에. And 또한 he 그가 shall offer 드릴 때 the sacrifice of peace offering 어, 화목제 희생을 an offering made by fire 화재의 제물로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the fat thereof 그 어린 양의 기름 The fat tail and tail, 그 기름 어, 꼬리에 있는 그 꼬리 전체의 그 기름이죠. He 그는 shall take away 어, 빼내서 hard 어, 그 뼈를 어, by the backbone 그 척추에 연결된 그 부분에서, 꼬리뼈는 척추뼈에 연결되어 있죠. 거기서 어, 뽑아내서 and 그리고는 on the fat 기름을, 어떤 기름이냐면 that가 which죠. covers 덮고 있는 the inwards 내장들을 and 그리고 all the fat 모든 기름이 어떤 거냐면 역시 that가 which죠. is 있는 upon the 어, inwards 그 내장 위에 and 그리고 the two kidneys 콩팥 두 개와 the fat 그 기름이에요. 어떤 거냐면 that가 역시 이 fat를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is 있는 upon them 콩팥을 덮고 있는 which 그 기름들은 is 있어요. 어디에? by the loins 허리 부분에. And 그리고 the caw 어, 꺼풀 upon the liver 그 간을 덮고 있는 그걸 with the kidneys 두 콩팥과 함께 덮고 있는 거예요. 해야 된다는 거죠. He 그는 take away 꺼내서 어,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And 그러면 the priest 제사장이 shall burn 태우게 되죠. It 그것을 기름이죠. Upon the altar 제단에서. 그리하여 it 그것이 is the food 어, 식물이 된다는 거예요. Of the offering 어, 예물 예물 중에서 그 식물이 된다는 거죠. Made by fire 화재로 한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재밌는 표현이죠. 하나님께 이 식물이 동물 식물 그 식물이 아니고 먹을 식자의 식물이니까 음식물이란 뜻이죠. 하나님의 음식이 된다는 의미잖아요. <laughs> 재미있는 표현이죠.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지만 또한 의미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And 또한 if 만약에 his oblation 그의 제물이 be a goat 염소라면, 그러니까 지금 소, 양, 염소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Then 그때 he 그는 shall offer 드려야 된다는 거였죠. It 염소를 before Jehovah 여호와 앞에서. And 그리하여 he 그가 shall lay 안수를 하죠. His hand 그의 손을 올려놓는다는 건 안수한다는 뜻이죠. Upon the head 머리에 of it 그 염소의. And 그리고 kill kill가 죽인다는 의미지만 실제로 우리는 잡는다고 표현을 하죠. It 염소를 before the tent of meeting 회막 앞에서.
And 그러면 the sons of Aaron, 에론의 아들 제사장이죠. Shall sprinkle 뿌리게 된다는 거예요. The blood 피를 thereof 그 염소의 피죠. 어, upon the altar 제단의 round about 사면에, 제단 위쪽의 사면에. And 그리고 he 그가 shall offer 드릴 때 thereof 어, 그 염소죠. His oblation 그의 어, 제물로 even 바로 an offering 어, 무슨 예물이 제물이냐면 made by fire 화제물로 드릴 때 unto Jehovah 여호와에게. The fat 기름이에요. 그 기름이 that가 which죠. Covers 덮고 있는 the innards 어, 내장을 그것들의 그 기름. And 그리고 all the fat 모든 기름이에요. 그것 역시 마찬가지로 that가 which로 fat를 얘기해 주죠. is 있는 upon the innards 그 어, 내장 위에 있는. And 그리고 the two kidneys 두 개의 콩팥과 and the fat 그 기름인데 역시 that가 이 기름을 꾸며주고 있죠. is 있는 upon them 그 두 콩팥 which 그것들은 기름이에요. is 있죠. by the loins 허리 부분에 있다는 거예요. And 또한 the coat 그 꺼풀이에요. Upon the liver 간과 with the kidneys 그 콩팥을 덮고 있는. Shall 해야 된다는 거죠. He 그는 take away 꺼내서 취한다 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우리는 레위기 삼 장을 살펴 아 저기 마지막 두 절이 남아 있네요. 계속 가겠습니다. And 그리고 어, the priest 제사장들은 shall burn 태우게 된다는 거예요. Them 그 기름들을 upon the altar 제단에서 번제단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하여 이, 이 그것이 is the food 식물이 된다는 거죠. Of the offering 그 어, 제물로 made by fire 화재로 만들어진. 그리하여 for a sweet savor 달콤한 향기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하여 all the fat 모든 기름은 is Jehovah's 여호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과 피는 먹지 않는 거죠. It 그것은 어, shall be a 어, perpetual statute 어, 영원한 한 규례가 될 거라는 거예요. Throughout 언제? Your generations 너희 대대로 in all your dwellings 너희 거주하는 모든 곳에서 that 바로 이 너희가 shall eat 먹지 neither 못한다는 거죠. Fat 기름 Nor blood, 피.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먹지 못하는 거고요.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먹지 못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우리는 레위기 삼 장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사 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